안녕하세요. 집자람입니다. 책상 정리를 한 번 할 때 제대로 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면 부담되어 미루게 되지 않으시나요? 특히 책상 위에는 자꾸 뭔가 올려놓게 되는데요. 각종 고지서나 영수증 아무렇게나 던져두기, 택배박스 뜯지 않고 올려두기, 자료 위에 자료, 메모지 등 쌓으며 일하기. 나중에 물건을 찾기도 어렵고 정말 속이 터지는데요. 그래서 완벽함이라는 압박에 짓눌리지 않고 책상정리 쉽게 시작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정리하기 전 제 성향에 대해 한번 생각해보고 시작을 합니다. 원하는 동선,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아야 부대낌 없이 시작할 수 있어요. 시간을 맞춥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마무리할 시간까지 고려하셔야 돼요. 부담 없이 시작하려면 공간을 세분화해서 서랍 한 칸에 오 분 이렇게 시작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우선 모든 물품들을 꺼내고 청소를 해줍니다. 서랍의 문구류들은 종류별로 분류해줍니다. 그리고 데일리로 자주 쓰는 물건과 자주 사용하지 않는 물건, 버릴 물건들을 다시 분류해줍니다. 다양한 재활용품을 이용해 수납함을 만들었습니다. 캐리어 박스에 두유팩을 잘라 넣습니다. 커피 홀더를 접어 테이프를 붙이면 좀 더 튼튼한 수납함을 만들 수 있어요. 필기류 꾸러미 옆에 다이소 칸막이 수납함을 넣고 안쪽에 남는 공간은 빈 택배 박스를 이용해 칸막이를 만들어 줍니다. 남은 문구류들은 각 사이즈에 맞게 담아줍니다. 책상 위 시스템 서랍 내부에 칸막이 역할을 해줄 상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종이를 길게 반 접고 한 번 더 접습니다. 종이를 한 번만 펴고 양쪽 끝을 중앙을 기준으로 세모로 접은 후 끝선에 맞춰 한 번 더 접습니다. 종이가 벌어지는 부분의 한 면을 아래로 내린 후 벌려주면 접었던 선대로 각을 잡을 수 있습니다. 펼쳐진 모서리에 선이 생기지 않은 곳은 X자 모양이 되도록 대각선으로 접어주고 끝 모서리를 반대쪽 홈에 넣어줍니다.
작은 포스트잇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두유팩으로 칸막이를 만들어줬습니다. 전선도 종류별로 정리하고 고장난 것과 나눔할 것들을 분류해 줍니다. 다이소 칸막이 수납함을 이용했는데요. 전선 길이에 따라 보관할 수 있도록 두 가지 종류에 담았습니다. 수납함에 안 들어가는 선은 휴지심에 정리해주면 좋습니다. 기존 책상 서랍장에 있던 의약품은 따로 바구니를 마련해서 빼주었습니다. 그리고 남는 서랍칸은 공구류와 수해용품을 수납해 주었습니다. 전선이 어지럽게 노출되어 있는데요. 북스탠드를 이용해 가려주겠습니다. 저는 노트북 하나로 집과 외부에서 사용합니다. 전선을 자주 분리 연결하다 보니 고정할 수가 없어 책상 위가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요. 자국이 남지 않는 쓰리엠 테이프를 이용해서 북스탠드를 벽 쪽에 부착한 후 선을 넣어줍니다. 멀티탭도 마찬가지로 북스탠드에 테이프를 부착해 가려줍니다. 멀티탭 하단에도 테이프를 붙여 북스탠드에 고정시켜줍니다. 훨씬 깔끔해졌죠? 자주 보는 자료나 책은 꺼내기 쉽도록 턱이 없는 파일박스를 사용했습니다. 늘 끼고 사는 타이머는 바로 앞에. 태블릿이나 일기장, 메모지는 다이소 도마 거치대에 수납했습니다. 휴지 케이스, 쓰레기통도 손에 닿는 곳에 둡니다. 작은 통이나 박스를 이용해 영수증, 고지서 등 자잘한 페이퍼들을 정리합니다. 정말 사고 싶었던 책상 청소기. 연필을 자주 사용하다 보니 지우개 가루가 많이 나와 이번 기회에 마련했습니다. 디월스 미니 청소기. 흡입력 정말 좋으네요.
책상 밑에 가방 수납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이소 네트망을 디귿자로 구부려줍니다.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 바퀴 네 개를 달아주면 가방 정리대 완성! 마지막으로 서랍에 라벨링을 해주면 책상 정리가 끝이 납니다. 내 성향을 잘 파악한다. 타이머를 맞추고 정한 시간만큼만 정리한다. 물품 분류 후 편한 동선대로 수납한다. 각자 물품들의 위치를 마련하고 라벨링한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